방금 동안?
토할 것 같아, 얘들아.
근데 뭔 무슨 느낌인지 살짝 알 것 같아. 살짝. 나는 어저께 어저께 술 마셨을 때 그냥 조금 어지러웠어.
이게 바로 어른의 대화?
아, 정신은 괜찮거든? 그냥 이성적인 사고는 돼, 그게. 근데 그냥 속이 안 좋아.
어, 나는 몸이 몸이 살짝 간혹.
아, 오피니 켜야겠다. 아, 나
안 해?
아, 제가 이것 때문에 탔죠.
차라리, 차라리 그냥 흑역사 쌓고 속이 괜찮았으면 좋겠다. 속이 너무 안 좋아. 나 플레다.
레스트 일단 녹화 켤 수 있으면 켜.
앞에 별로 안 하고 싶은데.
왜냐하면 당신 술 마셨으니까.
아, 아, <laughs> 토. 얘들아, 나 게임하다가 잠수 타면 토하러 간 거다.
아니 근데 롤 롤도 약간 그 삼 인이고 그래가지고 멀미하는 거 아니야?
어.
오버워치 같은 거보단 나을 것 같아. 아, 오버워치
아,
오버워치는 나도 쓰리디 멀미 거의 안 느껴봤는데 옵치에서 느껴봄.
같은 거는
우주,
음,
우리 근데 덕모스 사람 모이냐?
몰라?
음주덕몽.
보이겠지?
아, 힘들어. <laughs> 아, 나 힘들어, 얘들아.
어, 그, 그래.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도움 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전혀.
아, 어, 토하고.
아니 너 아니 너 상쾌한 이런 거 먹었어?
젠젠.
안 먹었지.
근데 나도 어제 안 먹고 마셨 일어나서 괜찮았거든?
아, 근데 자고 일어나서는 괜찮을 것 같아. 숙취가 있을 것 같진 않아. 근데, 근데 지금 힘들어.
그냥 속이 안 좋아?
어, 속이 안 좋아. 좀 체한 것처럼 안 좋아.
나는 가스알면 토해 토하는.
어, 어지러워. 아, 나 감기 걸려도 이렇게 오- 아픈 적 없었는데.
술병 났네 그냥.
그니까 말이 되냐고.
아니 술병 난 게 아니라 저건 취하는. 저기서 좀 더 마시잖아? 그럼 이제 쟤 쓰러져.
아, 나는 그냥 정신이 나갔으면 좋겠는데 속이 괜찮고 왜 그 반대가 되냐고. 아, 천천히 마실 걸. 오늘 너무 빨리 마셨나 봐.
키아나 왜 이렇게 자주 보임?
키안 키아나 지금 풀려있는 거 아니야?
카서스도?
카사스는 원래 풀려있잖아, 칼바람에서.
뭔가? 아, 추워.
얘들아, 나 눈 감고 있는데 앞이 빙빙 돌아.
그래, 그래. 우주, 나 지금 화상계한 육백육십육 파 읽고 있어.
미쳤네. 나 몇 화까지?
근데 요즘, 요즘 좀 안 읽었어.
칠백십팔 호부터가 진짜 하라던데.
지금 그거 함. 천호맹 한다고 사람들 와서 막,
아직 유알, 유알 아직 안 읽음.
뭐라고?
그래?
스포 리을.
나 칠삼사까지.
많이 읽었네.
나 일 회도 안 읽었어. 스포 리을.
와, 진짜 실백화 그거 읽지 않아? 그러면 와.
응, 저 말을 진짜 오백 번 들었어, 내가, 씨발.
아니, 근데 나는 그 전에도 재밌는 에피소드 많았어. 그러면 너 그거 본 건가?
뭐?
무당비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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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그냥 농림 갔다가 그거 아니야?
아 맞다. 오늘 레스한테 말할 거 있었는데.
맞아. 맞아.
응.
레스 공격받고 있어 일단.
잡았죠? 어제도 같은 놈. 얘도 잡았죠?
꺼져?
아, 맞죠?
레스 나 돈 좀 빌려줘.
그 만 원 그거?
이상해. 이상해. 어 나 만 원만.
그거 마뚜가 빌려주는 거 아니었어?
얘 돈 없대.
알았어, 나 빌려줄게.
사실 오늘 아빠한테 돈 받았는데 택시비로 썼어.
뭐 그럼 인정이지 뭐.
내일 자고 일어나서 빌려줘도 돼?
<unintelligible> 지금 정신이 아니라서? 제정신이 아니라서?
아, 진짜 너무 힘들어.
아니야, 피카 지금 빌려야 돼. 아, 레시가 기억을, 기억을 잃을 수도 있어.
어 나 지금 빌려야 돼.
아니야, 기억 그 정도로 많이 마시잖아. 기억 잃을 정도 아니야. 아, 죽었다, 이거.
어 제발. 아니 나 오늘까지 하려고 했어 가지고 오늘 안 될까요?
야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오늘 기억 잃어도 그냥 내일 빌려달라 하면 빌려줄 거야?
아니 그게 아니야. 저 오늘까지 하
그게 아니지. 빌린 기억을 잃게 하라는 거잖아.
<laughs> 미친. 오늘, 오늘 빌려야 돼?
아 오늘 입금하려고 했어 가지고.
아, 다른 사람한테 빌리거나 아니면 하루만 늦게 빌리겠다고 하면 안 돼?
아, 킨드레 내가 쳤을게. 아,
나 너무 힘들어서 그래.
안 죽였으니까 괜찮아요.
아, 미친 새끼.
야, 얘네 왜 못해? 왜 이렇게 못해, 얘네?
몰라.
근, 근데 더 못하는 거 아니야?
아,
아니, 나 더블 킬 했어. 더블 킬 아니구나. 이 킬이구나. 얘들아, 나 죽는다.
아, 발 아프다, 발 아프다, 얘들아.
너만 아파.
뭐야 그럼 김호주 나 돈 좀 빌려줘.
원래 내가 제일 안 아파.
<laughs> 김호주 설
이응, 이응.
응?
끝나고 갚을게. 나 내일 내려가거든.
왜 이렇게 잼민이 같니?
뭐가?
아,
돈 좀 빌려줘 돈 좀.
아, 근데 나 빌려줘. 나 그게 현금이 있고 통장에 돈이 없어.
아이 아이씨 뭐야. 아니 왜 다 이래 꼴이.
아니, 나 사천육십일 원 있는데.
그, 나 할머, 나 친척들 못 만나서 수금 못했음.
와 진짜 무슨
아, 씨발, 뭐야, 미친 죄송합니다.
나 나도 스태프들 거의 안 만나긴 하는데
미친놈.
나는 어저께 면하나랑 술을 존나 마시.
이제
야, 탭댄스 조심돼. 잡아, 삼이라. 으아, 나 죽는다.
말 조심.
네.
아, 나 죽겠, 안 죽네?
그 뒤에 먹자.
아무도 나에게 손을 내밀어 줄 사람이 없네. <laughs> 어.
아유. 야, 쟤네 왜 이렇게 못해, 근데?
그러게.
못해서. 나 궁이 없네. 궁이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.
나 궁 있는데 그 스칼 타야
정말 다 잡았는데.
나 궁 언제 생김?
돼.
아, 방금 생겼구나.
스칼 타야지 생겨, 나 궁.
키아나 진짜 너무 짜증나.
얘들아, 우리 벽에 붙어있으면 키아나한테 죽는다. 어머나.
큰일 났다.
죽나, 이거?
난 그냥 죽었다.
아, 죽을 각인데, 이거? 얼쑤? 역시 칼바람 날먹집 리산드라.
리얼이네 이거.
트리플 킬.
우리.
이야,
가보자고.
가보자구.
죽였다.
히어 진짜 가네.
좋아.
아씨,
존나 웃기네.
지금 뭐 하는, 뭐 하는 거지? 아,
라인 클리어 개빠르죠? 굿.
좋아.
어, 롤 하니까 살짝 정신 돌아오는 것 같은데? 아까보다 좀 덜 울렁거려.
음, 갑자기, 음, 갑자기 말투 정상적이 됨.
아까도 정상이었어.
그건 아니야.
아, 나대지 말자, 제발.
아, 죽, 죽나?
나는 왜 그랬을까?
아, 죽었다, 이거. 어, 살았네? 어, 죽었다, 이거.
아 이걸 루덴디로 죽은 거 실화냐?
까비.
우왕.
근데
리산드라가 잘해.
아니 루덴디로 죽었어.
원래, 원래 리산드라가 칼바람 날먹잖아.
루덴디로 죽었는데 뭐죠 이거? 말이 안 되네.
날먹이라기엔 우리가 너무 떠먹여준 것 같다.
아니야, 원래 리산드라 좀 날먹이야.
야 도미닉도 사야겠다. 나보다 리산드라 필요 안 되니까.
아, 아, 씨발, 입에서 알코올 냄새나.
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.
야, 가
아, 얘 궁 썼다. 야, 나 갇혔어.
내가 뒤를,
미안, 안 들려.
그럼 당신이 원딜 하시든가.
끊김.
씨발.
어, 죽겠는데, 이거?
아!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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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어, 살았다.
아.
잡아봐.
아, 씨발. 딜량 보자.
오케이. 우리 카르마 딜량 일 등 아니면은 롤 롤 접는다 선언.
그런, 그런 말은 안 했어, 씹새끼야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씨.
딜량 보자 선언.
그런 말 안 했어, 씨.
아, 뭐야. 잭이 분리되었대. 잠깐만, 나 헤드, 헤드셋 좀. 나 간다? 아, 못 가겠다. 거리 안 되네.
어?
야, 레스 생각보다 멀쩡히 게임하고.
어, 나 멀쩡히 게임하고 있어.
음.
그냥 내가 힘들어서 그래.
<laughs>
저기 사람 있어요?
오늘보다 어제가 더 상태 안 좋았어. 게임 그걸로, 그걸로만 보면. 어제 나, 어제 내가 허공에 풀
아니야 어제는 레전드였지.
어제는 보라지였지.
썼잖아. 그 쓰레쉬로 그 방귀 어, 스방했잖아, 내가.
그거 스방, 스방.
스방. 스방 진짜 개웃겼는데.
스방?
<laughs>
난 레스가 너무 좋아.
스방이 뭔?
쓰레쉬 방귀 끼기.
쓰레쉬 방, 뭐?
쓰레쉬로 방귀 끼기.
쓰레쉬로 방귀 끼기.
그러니까 허공에다 풀 쓰는 거야.
그게 뭐야?
뿡 하면서.
난 레스가 너무 좋아. <laughs>
뿡?
보여줘? 어떻게 하는 거지?
아, 씨발, 니은, 니은.
아니, 하지마, 하지마.
클, 클방은 좀 그래.
이거 클방, 클방.
클방.
클방은 좀 그래.
알았어, 안 할게. 나 지금 케이디에이 괜찮으니까 안 할게.
응, 응.
아, 냅다 그 후 날리고 이런 거.
그러니까 여기 가만히 서 있다가, 여기 가만히 이렇게 서 있다가 애들이 가까이 오면은 갑자기 풀 써가지고 뿡 하는 거야. 아, 얘 궁 썼다, 얘들아.
아니, 저게 왜 마오카이 킬이냐고! 내가 딜을 다 넣었는데.
오면 마이카, 마오, 마, 마, 뭐라는 거야? 마오카이, 마오카이
마이카이는 안 할 거예요, 씨발.
어, 죽였다.
하셔야지.
킨드레드 좋으네요. 칼킨이 아기. 양.
아싸비 없니?
신드라 팔 킬.
신드라 팔 킬 누가 처먹여줬냐?
신드라가 없는데?
아, 신드라
리산드라지 씨. 왜 이러는 거야.
아, 근데 리산드라가 원래 날먹이야.
리산드라지 씨.
리산드라 날먹이야.
아니 신드라
정신 나갈 것 같아.
내가
아니, 씨, 내가 속박을
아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해, 피해, 피해.
아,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멍꼬리야.
걸었잖아. 이, 이 싸가지 없는 것들아.
야 내가 야 너는 지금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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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먹은 줄 알고 그렇게 말하냐
싸가지 없는 녀석들아래.
누가 보면 내가 먹은 줄 알겠어 씨발. <laughs> 내가 먹었는데.
아니, 너한테 뭘 안, 넌 죽어 있잖아.
야 그럼 주워 야 그럼 주어를 확실히 해.
너한테 말 안 했어.
주어를 확실히 하라고 이 새끼야. 나도 있잖아 그 자리에.
너한테 말 안 했다고.
뭐 확실히 하라고 그럼 너가.
아, 현갈레드
니가 잘못했냐?
지가
맛있다.
얘들아, 큰 소리, 얘들아, 큰 소리 내지 마.
척해놓고 나보고 이렇게 어이가 없네.
토하러 간다.
<laughs> 맞네.
아, 개무서워, 씨발.
그치 이거겠지?
킬 마오카이가 먹었다 했는데 마오카이 셰린.
뭐야. 마오카이 캐리야?
어? 아.
우리 셰리 좀 먹을 수도 있지. 왜 그래?
클레드
어 누가 뭐라 했지? 누가 뭐라 했는지 모르겠네.
선혈 선혈.
어, 그래, 고맙다, 야.
뒤져.
야, 탭댄스.
진짜 존나 삼식 같았어.
아, 아프다.
방금 뭐임?
어머?
방금 존나 삼식 같았어.
죽는데?
야, 쟤,
튀튀튀튀.
피바라기.
야, 쟤 못 잡아, 우리 둘이. 나 피가 없어서.
음, 나도. 난 그리고 못해서 못 잡아.
아, 이거 성, 거리 안 닿네? 다행이다.
아,
이길 수 있냐?
못 잡아, 못 잡아.
아프잖아요.
말뚝 앞에
예, 킨드는 못 잡아.
야야야 야 궁이다. 궁.
잡았네.
<laughs> 말
마오카이.
마오카이가 도망갔어.
마오카이 오킬인데?
들린 말은 아니. 아, 저 피업 좀 하면 안 될까요?
아, 마오카이 진짜 족같네, 진짜. 아.
아씨, 다 썼네. 저 별거.
지금 쉘 지금 아 잡으라면서 '어 뭐지? 내가 이렇게'
아니, 쉘 그닥 별로 감흥 안 없을 것 같아.
아니, 쉘 피도 많으면서 힐을 왜 먹지?
<laughs> 별거 아닌 걸로.
아니, 체리, 체리 먹은 거야?
아니,
저희 먹어서 몰랐네.
존나 먹었잖아.
그게 아니라 들, 들어와 있어서.
야, 양심 없는 새끼야. 피 없었잖아.
야 그건 좀 에바지.
<laughs>
난 또 쉘이 먹은 줄 알았네.
아, 재밌다. 아, 왜 맞냐고.
어쩌라고. 너보다 잘해, 내가.
어? 망언을 하네?
어쩔? 어쩔?
아, 씨발, 저 죽어요. 아, 저 죽어요. 아,
어, 안 죽었네.
어, 이걸 안 죽네. 아깝다, 아깝다.
미친 새끼. 아니, 이거 미니언 너무 웃기다. 죽을 때가 돼 있는데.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.
너 일 코도 안 나네 이 새끼. 어쩐지 피업이 안 되더라 씨.
<laughs> 아니, 돈이, 돈은 많은데 죽.
좀 죽어라, 이제.
이게 일찍 죽은 거 일, 이 킬을 했, 아니, 이 데스를 했는데, 일찍 죽, 아, 이거 죽겠다.
아 죽겠다 너.
아, 제발요. 돌풍 앞에 보여줄게.
얘 잡어.
클레드는 어떻게 하는 거야?
발. 어, 야, 이거 죽었다.
이쁘게.
슬레트 슈레이드 거 어떻게 생각해?
죽었는디? 이거 나 그 이동기 없어서 그냥 죽은 건데?
야, 피바라기부터 살까, 무대부터 살까?
아, 미친, 이걸. 아, 얘 죽었다. 얘 잡아봐.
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주는군.
난 눈덩이로 죽었어.
잡을 사람이 없네?
앞에 뭐라 했나?
피바라기부터 살지, 무대부터 살지.
나였으면 피바를 갔.
오케이.
이 내가
광전사의 분사도 사용 아이템이니 혹시? 아닌데?
아니, 광명사에 군다니까.
뭔 광전사야 신 신발이잖아 이 새끼야.
너, 너 술 마셨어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막 뭐 사용하면 더 빨라지고 그런 건 줄.
왜 저래 쟤?
아니, 근데 여기에 그게 돼 있어. 이렇게 뜬다고 노란 색깔 테두리가.
우리 맛도 빡대가리
그거, 그거 오류야. 그거 버그야, 버그.
네.
그 신화템 버그.
너 네 대가리 먹어야. 아, 배고파. 짜증나 죽겠어, 지금.
얘들아, 시야 좀 밝혀봐.
<laughs>
나 간다.
뭐야 이거.
가라.
어, 뭐야, 우와, 대박이다.
어, 야, 잠깐만.
근데, 근데 우리 너무 가, 갈라졌는데?
그러게?
잠깐만, 나 죽어요.
망했다, 야?
나, 나, 아, 나, 아.
야, 망했는데, 이렇게 되면?
아니, 뭐, 뭐, 뭐,
이거 지금 한타임?
얘 잡아봐.
뭐 해? 아니, 왜 이렇게 된 거야?
야, 망했는데? 이렇게 되면?
어?
아니, 아니.
이게 뭐야? 아니 뒤에 뒤에 다 터졌어?
인원이, 인원이 반갈죽 됐어.
아, 졸겠네.
아니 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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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레드는 앞에서 다 조지고 있었는데 왜 뒤에가 다 없어진 거야?
우리 존나 웃긴 점.
어떻게
아니, 뒤에가 썰리잖아. 가렌한테 침묵 걸려가지고 돌풍으로 튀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?
님들 존나 웃긴 점. 우리 아직 오십 퍼센트도 못 겜.
뛰었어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야, 근데 킬수는 우리가 이기고 있어, 그 와중에.
이거 다 깨지는데. 아니, 크리스 이게 뭐하냐고. 나 이것 좀 모으고 갈게.
킬수 존나 압도적임.
힘들어. 근데 솔직히 그 생각 들어, 좀. 내가 술 안 마시고 정상 컨디션이었어도 이거는 못 이겼어.
아니, 아직 안 졌어.
음, 질 거야, 이 게임.
안 졌다고.
<laughs> 질 거야 이 게임이라는데?
졌어, 졌어. 이미, 이미 갔어, 게임.
안 그랬어.
이미 갔어, 게임.
아니라고.
왜 그렇게,
아니라고.
나 줘.
왜 그렇게 희망이 많아?
그냥 내가 카르마니까. 카르마 너무 재밌어, 지금. 행복해.
카르마 케이디에이 오칠이이이입니다.
티라네.
씨바껌. 리산드라한테 원래 암살을 당할 수가 있나요? 암살챔인가요?
리산드라가 좀 그거야. 리산드라 좀 날먹이야.
아니 카르마 존나 웃겨. 풀 썼는데 죽었어.
아니, 저건 어쩔 수 없잖아요. 저 카서
망했는데?
아 와.
아니, 야, 나 혼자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, 나는.
나 나 나 스펠 아무것도 없어.
그치?
아니 정화 있었으면 나 정화로 탔는데 성 정화도 없어서 못 구해.
아니, 리산드라가 원래 암살챔인가?
그냥 막 들어오는데 못 잡냐 이걸?
암살 당했는데?
한타침이지 약살보.
아 끝나겠네. 이거 뭐야?
광역 씨씨와
어, 안 돼.
아 재밌었는데.
아, 힘들어.
가서, 내 이거 앞에 궁 진짜 딜 존나 안 들어가는데. 실화냐?
해 봐 일단.
지가 못하는 것.
아펠 앞머리
야 궁 썼는데.
<laughs>
올라간 걸 왜 이렇게 킹받지?
오 세다 카르마. 우와 존나 세다.
존나 세긴 해. 못 잡을 뿐이지.
아, 미친 새끼야.
맞아. 뭐냐?
근데 뛰어.
기다려, 나 간다.
아니, 내가 그래서 딜은 열심히 넣 네.
야, 시야가 없어가지고 못 뛰어가겠는데?
진짜 염병이다.
뛰어 뛰어.
가자!
가자.
어씨, 죽었네. 야, 쟤 저기 한참 앞에 있다.
어? 내 풀이랑 쟤 풀이랑 교환했네 이거.
아씨.
라인 밀고
아!
아씨.
빨리 라인 밀고 포탑해.
야 라인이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어?
아, 너무 앞-
씨발. 야 이 앞에서 밀어, 앞에서 밀어. 내가 이거 밀게. 앞에서 밀어. 내가 이거 밀게.
앞에서 밀래. 밀래. 앞에서 밀라이가 나오는
뭐, 뭐 어떻게 밀어? 우리끼리? 아, 이거?
아이 야 뭔데 씨. 내가 안 민다 했잖아. 아니 먹으려고?
하나.
그래.
와, 리안드라 살아, 리산드라 다시 살아나왔어요.
그럼 어떡해 뭐. 다 같이 뒤져야지.
오케이, 오케이. I got it. Yes.
리산드라는 근데 킬 많이 먹어도 캐리 못해. 내가 이십육 킬 해봐서 알아.
그건 너무 못하는 거 아닐까?
근데 진심 답이 없어, 리산드라.
어, 썬드라 어그로 지리게 끌었는데.
그 뭐야 아무 아무도 없는데 뭘.
답이 없어, 쟤.
아, 근데 카르마 좋다.
카르마가 좋아.
진짜 좋아. 근데 내가 킬딸을 안 하고 응.
엄마 쪽.
킬딸 좀 할.
야, 카르마는 킬딸한 셈이 아니야.
데미지 넣는 재미야 그거는 그냥.
카르마는, 어, 맞아. 딜 넣는 재미지.
까놓고 이제 다른 애들이 주워 먹 냈다.
그니까 씨발 좆같다고. 나는 내가 주워 먹고 싶은데.
그럼 네가 카르마를 하면 안 돼.
어유.
카르마하지 말을 마셨어야죠.
그니까.
근데 카르마가 또 킬을 못 먹는 챔은 아니야. 킬 먹고자 하면 먹을 수 있어.
아.
근데 그러면은 전에 이미 우리 팀 한 세
리산드라 궁 있겠다.
어, 있어, 있어.
쟤 쿨타임 빨라서. 어쩜 좋냐.
가면 죽는다.
우리 탱커가 딱히 없는 것도 한몫한다.
이거 가렌 딜을 못 버텨 아무도.
클레드가 탱커인디?
근데 뭐 클레드 몸 약해. 탱탱 완전 짱짱하게 나와야 그렇게 해야 몸이 좀 세지지. 원래
어 뭐야 내
는 <unintelligible>
몸이 튼튼한 캐는 아니어서.
이거 나온다.
누가 먹겠
쟤네가 못 깼는데? 아 계속 오려고 하네 이거. 어떡하냐 오면은? 몰라 나 플도 없어.
가렌은 아, 아프지도 않네 카르마.
나?
간다.
이거 리산드라 조심. 이 뒤, 얘들아 뒤에 봐줘 제발. <laughs> 아니 여기 이 맨날 이렇게 되는데 이게 고질적 문제인 것 같아 내 생각엔.
아 보호막 없는데.
어이구.
어, 보자.
와 개쎄.
아, 잠깐만, 내 랩터.
너무 아프다.
아이, 개 같네.
너무 아파 씨. 이거 제발 포탑 깨야 돼.
할 수 있어.
아니 근데 쟤네 진짜 개못한다.
걔네들 못해.
지나가기입니다. 어 출발. 타워에 맞았네. 출발.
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씨발 개 아파 씨발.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. 먹는다.
먹어.
아. 우리 억제기도 깨졌었어? 아 그러니까 제, 제가 나오고
응.
어.
가렌 침묵에 정화 풀리나 이걸로?
어머나.
아 가렌 진짜 존나 못하네. 어떻게 저걸 세 번을 못 맞춰.
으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망한 것 같아, 나.
언제 죽었어?
이거 쉽네.
아까 가고일.
에이씨.
가고일에 티아멧?
아, 이, 여기 우리 포탑 깨졌구나.
아, 세상에.
아, 포탑 여기도 깨졌어, 씨발.
다 깨졌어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다 깨졌
아, 나 존나, 존나 피해 다녔, 씨발.
아, 아, 너무 웃겨.
아, 아, 진짜 피해 다니 돌아.
클레드 나오자마자 궁 써 빨리 바로 달려가.
아, 살려줘.
클레드, 클레드 나오자마자 바로 궁 써.
아, 진짜 웃겨.
공서도 무쓸모야 근데 클레드.
아니, 아, 개딸피를 열심히 살았는데 여기도 포탑, 여기도 포탑이 없어.
어쩔 수 없잖아. 지금 궁 쓰고 달려가야지. 가자. <laughs>
아이 미친. 죽었다 야.
정신 나갈 것 같아.
아 끝나네 이제야? <laughs>
아,
어휴.
개웃기네.
개웃겨.
아.
포탑이 없는 줄 몰랐지.
아니 뭐지? 잘해도 이기고 못해도 지는 아 뭐래. 자 자 잘해도 지고 못해도 지네 이거. 웃기다 게임.
네.
우와.
우리 분명 처음엔 나쁘지 않았는데.
<laughs>
저 잠깐만요.
맞아, 롤 화면 왜 이래. 롤 렉 걸렸어요. 됐다.
유쾌한 팀워크.